안녕하세요. 김그린입니다. 여러분, 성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성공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시스템 속에서 내가 얼마만큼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달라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큰 그룹을 이끌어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준비사항이 있겠죠. 인큐텐에서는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와 함께하고 있는 성공 바이블에 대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기꺼이 내가 리더로서 준비가 되어져 있는가, 훈련이 되어져 있는가, 기꺼이 내가 이 비즈니스에 책임을 질 수 있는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리더십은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필요한 지식이 얼마만큼 쌓여져 있는가, 본인을 어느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가. 더 중요한 건 이 비즈니스에서, 이 그룹에서, 이 인큐텐에서 가장 핵심 인물은 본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완벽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을 간절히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꿈이 있으십니까? 꿈을 현실로 바꾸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인큐텐 유니크 패밀리 시스템에 합류하십시오. 그리고 성공 바이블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십시오. 분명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멋진 성장하는 리더가 되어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